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초보자에게 진심이 닿다 줄리아 영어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하게 될 내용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총 여섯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할로윈 데이, 어, 사탕, 뭐 사탕 많이 먹으면 이빨이 썩는다. 내용 자체는 별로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이제 제가 조금 더, 더 세분화돼서 우리 학생들한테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여덟 번째 시간, 이 시간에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기존의 진행 방식대로 한 문장씩 예쁘게 그리고 또 구조도 분석하면서 해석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초보자들이 그리고 또 영어의 중급자들이 느끼는 고민이 뭐냐 하면 단어가 안 외워진다, 그런 고민이 많을 겁니다. 이 단어가 외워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말로 너무 비슷한 단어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말로 예를 들어서 일 번에 표시한 단어 hold, 모으다. 이 모으는 게 봐요. 응? 돈을 차곡차곡 모으다 이런 느낌인지 아니면 순식간에 확 쌓이다 이런 모으다. 또 광화문에서 우리 그죠? 예, 뭐, 뭐 사람들 만납시다 그러다가 그럴 때 모으다. 또 서로 운전하고 차를 타고 가다가 고속도로 한 지점에서 만나는 이런 모으다, 모이다. 또 의견이 합의돼서 모이다. 그래서 이런 우리말로도 혼동되는 단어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것이 실제로는 어휘 문제에 모두 반영돼 있어요. 이천십구 년도 모든 공무원 시험이 다 끝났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있었던 이천십구 년 지방직 칠 급, 서울시 칠 급까지 다 끝났습니다. 단언컨대 모든 어휘 문제 중에서 전직렬 이천십구 년 어휘 문제 중에서 순수하게 어휘력으로 푸는 문제, 고난도 어휘 문제는 세 문제였습니다. 나머지 모든 어휘 문제는 어휘 문제가 아니라 언어 문제입니다. 언어 문제. 우리말로도 얼마나 뉘앙스를 잘 알고 그 영어를 어감을 같이 외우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더 세분화되어서요. 어, 단순하게 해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또 그 다음 회에서는 단어를 실제로 활용하고 혼돈되는 단어, 혼, 혼동 어휘를 구별할 수 있게끔 또 제가 체계적으로 강의를 할 생각입니다. 자, 그럼 어쨌든 각설하고 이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보겠습니다. 항상 저는 뭐부터 찾던가요? 뭐부터 찾던가요? 본동사. 그렇지요. 일 번 문장에 본동사 한번 찾아볼까요? 본동사. 또, 오, 본동사가 here is 할 때 is 맞습니다. 두 번째 줄에 is, is가 본동사입니다. 어떤 동사는 본동사가 아니다. 접속사 속에 들어있는 동사는 본동사가 아닙니다. 접속사 속에 들어있는 동사는 본동사가 아닙니다. 음. 수식구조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맨 앞에 전치사 for, 그 다음 관계대명사 who. 그럼 우리는 who 뒤에서부터 해석을 하겠습니다. 출발. Typically, 전형적으로 할로윈 데이 사탕, 그죠? 캔디 응, past Thanksgiving Day. 이 past Thanksgiving Day에서 past, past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전치사 뭐뭐 이후에 이런 after의 뜻입니다. Thanksgiving Day가 지나고 after 지나고 전형적으로 할로윈 데이 사탕을 hold 모으는 모으는 관계대명사 who의 꾸밈을 받으니 모은다가 아닙니다. 모은다가 아니라 모으는 모으는 사람들 사람들에게는 에게는이에요. 전치사 for 뭐뭐에게는. Here is, here is는 이다가 아닙니다. 있다. Here 여기에 뭐뭐가 있다. 뭐가 있다? Some surprising advice. Some 약간의 놀라운 놀라게 하는 충고가 있다. 자, 일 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본동사는 is. 그 다음 수식 구조를 파악하니 맨 앞에 전치사 for. 그 다음 관계대명사 who. 그래서 who 뒤에서부터 해석을 합니다. 전형적으로 typically past Thanksgiving, Thanksgiving Day가 지나고 나서 할로윈 사탕을 모으는 사람들에게는 here is 여기에 일부 놀라게 하는 놀라운 충고가 있다. 그거예요. 그 다음 그 뒤에 마침표가 아니고 점 땡땡 콜론 인용부호 있습니다. 즉 이런 뜻입니다. 즉. 그럼 이제 이 번 문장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 본동사 찾겠습니다. 항상 본동사부터 찾아요. 본동사 또 동명사 찾고 있지 말고 동명사는 동사가 아닙니다. Condone 그렇죠. 밑줄 친 단어 condone, condone 용서하다. 이게 본동사입니다. 자, 이 번 문장 봅시다. Some dentist 일부 몇몇 치과의사들은 actually 실제로 실제로 condone 이 condone 뒤에 온 ing가 뭘까요? Eating 동명사. 아, 동명사지. 즐기다 enjoy 뒤에 동명사가 오듯이 꺼리다 싫어하다 mind 뒤에 동명사가 오듯이 ing. 일부 치과의사들은 실제로 할로윈 사탕을 at one time, at one time 한 번에 먹을 것을 먹을 것을 condone 용서한다. 이 무슨 말이야? 별론 것 같은데요? 별로다, 그죠? 그래서 이런 일이 참 많이 생겨요. Condone 물론 이 단어를 모르는 사람도 많겠지만 실제로 대체로 이 단어가 용서하다 이런 뜻인데 별로잖아. 이걸 용서하다라고 하니까 별로죠, 그죠? 그럼 문맥 적합한 뜻으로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고민을 그냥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닙니다. 어, 그냥 아무 때나 고민하는 게 아니고 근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문장에서 이 condone을 어, 자연스럽게 바꿀 근거가 뭘까요? 저는 제가 보기에 치과의사란 이 직업, 치과의사라는 이 직업. 치과의사니까 권위가 있죠. 이 방면에서 전문가니까. 그럼 치과의사가 할로윈 사탕을 한 번에 먹는 것을, 그렇지, 추천한다. 제안한다. 빙고. 그래서 이 condone은 실제로 추천하다, recommend 이런 의미로 쓴 겁니다. 우린 이런 학생을 보고 영어를 잘한다고 하는 거예요. 영어를 잘한다. 어떤 학생이 영어를 잘하는 거다? 단어를, 그죠? 문맥에 적합하게 우리말 어휘를 매끄럽게 구사하는 사람. 그게 바로 우리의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뒤에 동명사도 같이 이해될 겁니다. 제안하다라는 단어 뭐? suggest 또는 추천하다 단어 recommend는 동명사가 옵니다. 동명사. 그래서 이제는 condone 뒤에 동명사 온 게 납득이 될 거예요. 자, 일부 치과의사들은 한 번에 할로윈데이 사탕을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Rather than rationing it out over weeks. Over, 이 over를 또 잘해야 돼요. Over가 사전적으로는 느낌은 이 포물선 확 덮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넘지 마라. 야, 오버 좀 하지 마. 오버하지 마. 그죠? 근데 지금 뒤에 날짜 기간이 왔습니다. 여러 주. 그럼 여러 주 동안에 이래야 돼. 여러 주 동안에. 여러 주 동안에 이 사탕 캔디를 ration out 하지 말고, 이렇게 하지 말고. 또 장애물 만났습니다. ration, R A T I O N. 모를 수 있어요. 하지만 충분히 문맥에서 추론할 수 있어요. 논리 단서가 뭘까요? rather than입니다. rather than. rather than이니까 반대잖아, 반대. 예를 들어서 이거 말이 됩니까? 선생님, 아, 엄마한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엄마한테, 어머니한테 우유 말고 수학 주세요 이러면 돼? 어? 엄마가 야, 미친놈 말할 거야. 엄마, 우유 말고 수학 주세요 이러면 안 되지. 수학은 공부하는 과목이잖아. 엄마, 우유 말고 예를 들어 주스 주세요. 뭐 이래야 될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instead of rather than을 쓸 때는 어떤 큰 범주가 같아야 된다고. 큰 범주가. 그러면 할로윈데이 사탕을 한 번에 먹는다의 반대말이 뭘까? 한 번에 사탕을 먹는데 반대말. 그렇죠. 여러 번 나눠서 먹는 거지. 그렇지. 여러 번 나눠서 먹는다. 그래서 ration 이 단어는 여러 번 나눠서 주다. 배급하다. 원래 그런 뜻입니다. 배급하다. 근데 여러 번 나누다 이런 뜻으로 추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추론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여러 번 나누어서 먹지 말고 이 말입니다. 자, 삼 번 문장 갑니다. 삼 번 문장의 본동사 찾아보면, 자, 본동사 뭐다? 어, 본동사가 예, is입니다. is. 그죠? is. That doesn't mean, 그것이 의미하진 않는다. 뭘 의미하지 않는다? 아, 아 미안합니다. 잘못 말했네요. <laughs> 본동사가 doesn't mean입니다. 부정문 does not, doesn't mean, 의미하지 않는다. 이게 본동사. 자, 그 뒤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됐습니다. that, that이 생략됐습니다. 이 that은 맨 앞에 있는 that은 지시대명사입니다. 이 지시대명사 that은 이 번 문장 전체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한 번만에 먹는다는 것. 그것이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자, 의미하다 mean 뒤에도 that절 쭉 한번 볼까요? Eating lots of candy. 사탕을 많이 먹는 것이, 이번에는 먹는 것 하는 eating이 동명사 주어입니다. 다시 뭐다? 동명사 주어. 사탕을 많이 먹는 것이 당신에게 좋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But 하지만 그것은 당신의 치아, 이 이빨 치아에는 좋을지도 모른다. 사 번 가겠습니다. 사 번 문장의 본동사 잘해볼까요? 사 번 문장의 본동사 feed on, F E E D. 그렇지, feed on. 자, 그 다음 그 뒤에 어, 가보겠습니다. 당신이 sweet, 달, 단 것들, 사탕을 먹고 나면 박테리아가 뭡니까? Sugar. 맞습니까? 오, 사탕을 먹고, 어, 그죠? 산다. 박테리아가 드글드글한다 이 말이야, 내 말은. 그리고 어, 당신의 치아에 뭐다? 뒤에 plaque를 형성한다. 이쪽에 내용 별로 안 중요해서 넘어갈게요. 오 번 가겠습니다. 자, 오 번 문장의 본동사 잘해보겠습니다. 본동사는 시작하다, begin, 그렇죠. begin. Eventually, 결국 plaque에 있는 그 산이, acid 산, 어, plaque에 있는 그 산이 점점 뭐 되기 시작한다? wear away, 이런 거 잘해야 돼. 이런 걸 잘하는 사람 우리는 영어를 잘한다고 해요. wear 쉬운 단어입니다. away 쉬운 단어입니다. 이 쉬운 단어를 문맥 적합하게 추론하는 거, 그죠? wear는 옷을 입다 할 때 입다라는 뜻도 있지만 사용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사용하다. 사용하다. 사용해서 닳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근데 이제 사용해서 닳았는데 away는 뭡니까? away는 완전히 없어지는 거, 사라지는 겁니다. 사라지는 거. 그러니 wear away가 결합되면 마모되다 이 말이야. 마모되다. 갉아먹는다. 갉아먹어서 마모되다. plaque에 있는 산이 점점 wear away 마모되기 시작합니다. 뒤에 보니까 뭡니까? 에나멜 코팅. 그죠, 여러분들? 우리 치아에 에나멜 코팅을. 그러고는 결국 뭐 돼버린다? Tiny hole. 작은 구멍을 형성한다. 이 형성하다에 forming ing는 없어도 되지요. 이 콤마 찍고 나서 forming tiny hole은 없어도 돼. 이런 걸 우리는 분사 구문이랍니다. 분사 구문. 현재 분사가 하는 역할 중에서 없어도 되는 이런 역할이다. 그 말입니다. 형성한다. 또한 이것은 뭐라고 알려져 있다? Cavity. Cavity는 썩은 이빨 충치지요. 충치라고 알려져 있는 이 말이야. 뭐뭐라고 알려진, 뭐뭐라고 알려진 known as. 충치라고 알려져 있는 작은 구멍을 형성한다. 그 다음 that입니다. 이 that절은 앞에 오는 cavity를 선행사로 받고 있네요. 이 충치는 that절 grow larger and larger over time, over time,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커지게 된다. grow라는 단어가 뜻이 많지요? grow가 지금 여기서는 뭐다? 되다. 이형식 동사, 되다라는 뜻입니다.
육 번 문장 가겠습니다. 마지막 문장. 본동사 찾아보겠습니다. 본동사가 비동사 are, 그렇죠. cavity, 충치라는 것은 문제다. 어떤 문제냐? of 들어가 볼까요? Having something to, having something 무언가를 갖는다는 문제다. 가지다. 이번엔 have가 사역동사 아닙니다. have를 보면 가지단지 사역동사인지 판단해야 됩니다. 무언가를 가진다. 자, 어떤 뭔가를 박테리아가 feed, 기생할 수 있는, 박테리아가 기생할 수 있는 그런 something을 어, 갖게 되는 것이다. 즉 그것이 바로 the sugar from the candy다. 사탕에 있는 그 설탕 때문이다. 그 설탕 때문에 충치가 생긴다. 뭐 이런 말 내용은 별거 아니네요. And so 그리고 and so 그리고 the duration of time, 지속 기간, 지속입니다. duration이란 단어는 그냥 기간이 아니고 지속 기간입니다. 지속 기간. 그리고 그 지속 기간으로 뭐 쉽게 말하면 오랫동안 그것은 당신의 치아와 접촉을 한다. 접촉한다. 라고 라고 누구누구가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그 누구누구가 말한다 할 때 콤마 양쪽으로 찍었지요. 콤마를 양쪽으로 찍었지. 이런 건 부사 취급합니다. 다시 무슨 취급한다? 부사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동사 말하다 say는 본동사가 아닙니다. 본동사가 아닙니다. 도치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지금은 say라는 동사가 오고 주어가 뒤로 가 있지요. 이 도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육 번 문장의 본동사는 두 개입니다. 첫 번째 본동사는 첫 번째 줄에 있는 비동사 are. 그 다음 두 번째 본동사는 그리고 and so 다음에 또다시 문장이 나오지요. 그럼 이 and so 뒤에는 it's, it is의 줄임말 is, 이 is도 본동사입니다. 그런데 맨 끝에 있는 콤마 콤마 찍고 있는 삽입어구, 이런 삽입어구의 동사는 본동사가 아닙니다. 네, 좋습니다. 자, 뭐 내용은 별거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 한글 내용에서 스키마는 별로 없고 저는 스키마 때문에 초보자 강의를 지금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초보자 강의를 진행하는 이유는 스키마 강의는 중급자, 그죠? 인문학에서 공시영어의 정답을 찾다. 중급자 강의들은 스키마 중심이 많습니다. 초급자 강의를 진행하는 이유는 문장에서 문법 뜯어보기, 그 다음 본동사 잘 찾기, 수식구조 잘 파악하기. 근데 이제 어느덧 이 정도 따라오신 분들은 제법 어 그래도 번역은 할만한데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더 꼼꼼하게 여러분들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기 위해서 모으다라는 것도 이게 돈을 모으는 건지 축적하는 건지 뱃살을 모으는 건지 그지 흩어졌다가 사람들이 모이는 건지 너무 많은 뉘앙스들이 존재해요. 그런 것들을 제가 따로 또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줄리아 영어 초보자에게 진심이 닿다. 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